우리도 알고 있듯이 지난 수년간 국내 연구진과 방산기업들은 심해 무인 체계를 포함한 수중 드론 기술 확보에 심혈을 기울여 왔습니다. 한화시스템과 국방과학연구소가 초대형급 무인 잠수정 기반 기술 개발에 착수해 모듈형 설계와 자율 군집 운용, 장기 체류 능력을 목표로 시험을 반복해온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노력은 단순한 기술 쌓기가 아니라 우리 해역의 작전 환경을 바꾸려는 전략적 투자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시점에 미국의 노스롭 그루먼이 만타레이라는 초대형 수중무인 체계의 존재를 공개하면서 한반도 주변의 전략 지형이 급격히 재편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 해군의 만타레이는 컨테이너로 운송해 현장에서 빠르게 조립할 수 있는 모듈식 설계와 배터리 대신 부력 글라이더 추진에 해류 보조 발전을 더한 구조로 수개월간 심해에 숨어서 움직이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이 덕분에 감시 정찰은 물론 소형 무장 탑재로 타격, 교란 역할까지 소화할 수 있는 전술적 유연성이 생깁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같은 원리의 무인체계가 동해와 남해 해역을 촘촘히 메우면 적 잠수함과 SLBM 전개를 조기 차단하고 값비싼 유인 전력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관심을 가져야 할 기술입니다. 외형만 보면 거대한 가오리 한 마리가 물속을 미끄러지듯 날고 있지만 그 안에는 인류 해전사의 패러다임을 바꿀 기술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이 기술이 결코 미국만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한국 역시 같은 방향으로, 아니 더 빠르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의 만타레이부터 보겠습니다. 이 녀석의 크기는 길이 15m, 폭 7m, 탑재 중량 9톤입니다. 중형 잠수함보다 작지만 그 성능은 말 그대로 괴물급입니다. 해저에서 1년, 즉 8760시간 동안 연료 보급 없이 작전할 수 있고 항속거리는 12,000km, 작전 심도는 2,000m에 달합니다. 미 해군이 직접 밝힌 자료에 따르면 한 대의 만타레이가 감시할 수 있는 해역 면적은 약 25만 제곱킬로미터로 한반도 전체의 1.1배에 달합니다. 이런 괴물이 수십 대만 움직이면 태평양 절반이 미국의 감시망 아래 들어가는 셈이죠. 이 엄청난 성능의 비밀은 바로 부력 엔진입니다. 일반 잠수정은 배터리나 디젤 엔진으로 추진력을 얻지만 만타레이는 물의 밀도를 조종해 에너지를 거의 쓰지 않고 바닷속을 오르내립니다. 엔진 내부의 압력 탱크에 물과 공기의 비율을 미세하게 조절하면서 몸체의 밀도를 바꾸는 방식인데 한번 상승과 하강을 반복할 때마다 약 5에서 6km를 전진합니다. 이 과정에서 소모되는 에너지는 단 1kWh 미만, 즉 일반 무인 잠수정이 하루에 200kWh를 소비한다면 만타레이는 하루 7kWh면 됩니다. 무려 전력 효율이 약 30배입니다. 이로 인해 작전 지속성은 15배 이상 길어집니다. 게다가 만타레이는 자체 발전 기능까지 탑재했습니다. 해류가 흐를 때 생기는 압력차를 이용해 날개에 부착된 소형 터빈을 돌리고 이 터빈이 시간당 18에서 22kWh의 전력을 생산합니다. 움직이기만 해도 전기가 만들어지는 설계입니다. 말 그대로 움직이는 발전소입니다. 미 해군 자료를 보면 3노트로 시속 약 5.5km/h의 해류 속도 환경에서 만타레이는 완전히 외부 보급 없이 12개월 이상 자립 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에 hibernate 모드인 동면 모드가 추가되어 필요할 때 전력을 완전히 차단하고 180일까지 정지 상태로 잠복할 수도 있죠. 바다 밑에서 숨죽이며 적의 움직임을 지켜보다 명령이 떨어지면 조용히 깨어나 임무를 수행하는 살아있는 무기인 셈입니다. 미 해군의 실험에서 만타레이는 실제로 1000m 심해에서 290일 연속 운용에 성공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성공했다 수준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인류가 만든 어떤 무인 수중 체계도 200일을 넘긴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바다에 암살자라는 별명을 붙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대한민국도 이미 미국과 같은 방향으로 뛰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한화시스템, LIG넥스원이 합작해 추진 중인 KXL UUV인 초대형 무인잠수정 개발 사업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목표는 명확합니다. 누구보다 깊게, 누구보다 오래입니다. 한국형 KXL UUV의 목표 작전 시간은 180일로 항속거리 5,000km입니다. 작전 심도는 1,500m인데요. 미국의 만타레이와 비교하면 절반 정도의 체류 시간이지만 항법 정확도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ADD가 2024년 9월 실시한 시험 결과 자율항로 500km 구간을 99.9% 정확도로 완주했습니다. 목표 지점 도달 시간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1.8초. 이건 일본의 OGG5보다 3.8배, 미국 오르카급보다 2배 정밀한 수치입니다. 게다가 한국형은 소음지수 105dB 이하를 달성했습니다. 수중 전투에서 소음은 생명입니다. 단 1dB 차이로 적에게 탐지될 확률이 10%씩 차이 나는데 105dB 수준이라면 1km 거리에서 탐지될 확률이 7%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동력 엔진 체계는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는 중이라서 향후에는 이보다 훨씬 조용한 소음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화 시스템은 이 체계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부력 제어 실린더를 완전 국산화했습니다. 기존 금속 실린더 대신 탄성 복합 소재를 사용해 무게를 38% 감소, 내압 강도를 1.6배 향상시켰습니다. 이 기술 하나로 수중체계의 작전 심도를 1.2km에서 1.5km로 끌어올렸습니다. 동시에 LIG넥스1은 해류 발전 시스템을 개발 중인데 시속 3노트의 흐름에서 시간당 20.3kWh 발전 효율을 기록했습니다. 즉 만타레이의 90% 수준이죠. 2027년 완성될 KXL UUV에는 이 시스템이 기본 탑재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한국형 AI도 들어갑니다. K-DIVE라는 자율운용 알고리즘이 핵심인데 이건 단순히 항로를 계산하는 수준이 아니라 작전 상황에 따라 스스로 임무를 바꾸는 AI입니다.
예를 들어 적의 소음 패턴이 감지되면 즉시 추적 모드로 전환하고 음향 탐지 데이터를 425 정찰 위성으로 전송합니다. 그리고 위성은 이 데이터를 공군작전사령부로 전달해 10분 내 초음속 대함미사일 해성5 발사까지 연결합니다. 인간이 버튼을 누르기 전 이미 체계가 움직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한국이 구축 중인 킬웹입니다. 다시 말해 자율전장 네트워크란 의미입니다. 국방부는 2025년 예산에 1250억 원을 편성해 KXL UUV 시제기 세대를 제작할 계획입니다. 한 대당 예상 단가는 1,500억 원으로 알려져 있으며 만타레이의 2억 달러보다 저렴하면서도 유지비는 미국의 3분의 1에 불과합니다. 한 척의 잠수함의 유지비가 연간 1,500억 원이 드는 반면 KXL UUV는 40억 원이면 충분합니다. 효율성만 따지면 37배 이상입니다. 한국이 지금 이 속도로 개발을 이어가면 2030년 전후로 동해 수심 1000m 이상 지역의 약 15만 제곱킬로미터 전부가 KXL UUV 감시망에 들어갑니다. 동시 탐지 확률은 99.2%, 감시 중첩률은 98%. 이건 단순히 해상 감시가 아니라 동북아 해역을 완전히 봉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북한의 SLBM 기지, 중국 해군의 진입 루트, 러시아의 수중정보 활동 모두 감시범위 아닙니다. 게다가 한국형 무인 잠수정은 세계 최초로 AI 동면 작전 개념을 적용했습니다. 지정된 해역에서 180일간 정지 상태로 있다가 특정 음향 신호나 위성 명령을 받으면 자동으로 깨어나는 시스템이죠. 이때 재가동 성공률은 99.8%, 미국 만타레이의 97.2%보다 높습니다. 이건 명백히 한국 기술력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술의 결정판은 정확함입니다. 한국의 수중통신 모듈은 수심 800m에서도 전송속도 2.1메가비트초, 데이터 손실률 0.03%, 미국의 AN, BQC1보다 1.4배 빠르고 일본보다 3배 안정적입니다. 이 통신이 KF-21 세종대왕급 425 위성과 연결되면 바다, 하늘, 우주가 하나의 정보망으로 엮입니다. 이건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입체전장입니다. 미국의 만타레이가 세계의 바다를 지배하려는 기술이라면 한국의 KXL, UUV는 우리 바다를 절대적으로 지키기 위한 기술입니다. 미국은 바다를 감시하지만 우리는 바다를 통제합니다. 동해, 남해, 제주 남방 해역에 KXL, UUV가 배치되면 적 잠수함이 1km만 접근해도 즉시 위치가 노출됩니다. 한국 해군의 자주방어력은 지금보다 7배 이상 향상될 전망입니다. 2030년 동해 심해의 어둠 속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한국형 만타레이가 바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방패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신호가 바로 KXL UUV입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한국의 기술, 산업, 그리고 자존심이 하나로 뭉친 21세기형 수중혁명입니다. 바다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바다 밑에서 한국이 다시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25년 8월 11일 한국 무인 기뢰함 개발 영상입니다. 한국 해군이 바다 전쟁의 판을 바꾸는 기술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 이름은 유령함대, 그리고 핵심은 인공지능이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무인 기뢰전 체계입니다. 해상에서는 무인 수상정이 3중 소나로 바다를 훑어 숨은 기뢰를 찾아내고 수중에서는 무인 잠수정이 정밀 식별과 제거를 담당합니다. 평시에는 기뢰를 탐지, 제거의 항로를 열고 유사시에는 오히려 적 해군의 길목에 기뢰를 설치해 봉쇄하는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수행하는 이중 임무 구조입니다. 특히 2024년 17개국이 참가한 다국적 기뢰전 훈련에서 이미 실력을 검증받으며 기술의 실존성을 입증했습니다. 여기에 한화시스템즈가 개발한 전투형 무인수상정은 자율군집 운용, 통합기관 제어, 상태 기반 진단까지 구현하며 여러 척이 한꺼번에 움직이는 전술을 완성했습니다. 2029년까지는 신형 기뢰 대응함에 이 체계를 탑재해 실전 배치를 시작한다는 로드맵이 잡혀 있고, 이 시점부터 한반도 해역의 기뢰전 양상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장비 도입이 아닌 해상전에서 사람 대신 인공지능이 위험을 떠안는 세대 교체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해진 이유는 국내 방산업계가 플랫폼, 센서, 소프트웨어, 통신을 하나의 네트워크로 묶어내는 데 성공했기 때문이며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속도와 확장성이 될 것입니다. 한국 해군의 무인기뢰전 체계 도입은 단순히 신형 장비를 들이는 문제가 아니라 해상작전의 구조 자체를 바꾸는 전략적 전환입니다. 한반도 연안은 수심이 얕고 해저 지형이 복잡해 기뢰전의 효율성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적이 기뢰를 설치하면 항로 봉쇄가 쉽고 반대로 우리가 기뢰를 부설하면 적 해군의 접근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누가 먼저 더 빨리 더 넓게 항로를 열고 닫을 수 있는가가 전쟁의 흐름을 좌우합니다. 기존 방식은 유인 소해함이 위험 해역에 직접 들어가 기뢰를 탐지하고 제거하는 구조였습니다. 이는 인명 위험이 크고 기로의 밀집구역에서는 작전 속도가 느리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 해군은 탐지, 식별, 제거 과정을 유인, 무인 혼합체계로 재설계했습니다. 해상에서는 무인 수상정이 광역 탐지를 맡고 수중에서는 무인 잠수정이 정밀 식별과 제거를 담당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분업이 되면 인력 위험을 최소화하고 동시에 작전 속도를 두세 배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 변화는 훈련 현장에서 이미 실효성을 검증받았습니다. 2024년 부산 앞바다에서 열린 다국적 기뢰전 훈련에는 17개국이 참가했고 한국은 무인정과 소해함을 연계해 실해역에서 탐지 식별 중화 절차를 완주했습니다. 이는 단순 시연이 아니라 실전 환경에서 자율무인 플랫폼이 기존 전력과 얼마나 자연스럽게 호흡을 맞출 수 있는지를 확인한 시험대였습니다. 특히 미 해군과의 연합 절차에서는 EOD 부대와 무인 수중체계 운용부대가 결합돼 다국적 작전 환경에서의 호환성과 절차 표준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전환의 배경에는 산업계의 발빠른 기술 융합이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즈를 비롯한 국내 방산업체들이 전투체계 자율항해 알고리즘과 군집 운용 소프트웨어 그리고 저궤도 위성통신을 하나의 패키지로 통합하는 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해상과 수중, 무인 플랫폼이 단일 네트워크로 묶여 동시에 작전이 가능해졌고, 이는 기존 소해함 중심 구조를 분산형 AI 기뢰전으로 탈바꿈시키는 핵심 동력이 되었습니다. 군사 전문가의 시각에서 이번 변화를 기술의 승리라기보다 운용 개념의 진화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비의 스펙 경쟁을 넘어 전술, 교리, 데이터가 결합한 작전 시스템이 만들어진 것이죠. 이제 한국 해군의 과제는 이 체계를 얼마나 빠르게 대량 배치하고 실전 환경에서 얼마나 신속히 최적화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한국 해군의 무인 기뢰전 체계는 탐지 식별 중화라는 세 단계 절차를 완전히 분산형 무인 플랫폼으로 구현한다는 점에서 기존 기뢰전 패러다임을 바꿉니다. 해상에서의 탐지는 전투형 무인 수상정이 담당합니다. 이 USV는 3중 소나 체계를 갖추고 광역 해역을 빠르게 훑으면서 잠재적 기로의 의심 지점을 데이터로 축적합니다. 수중에서는 무인 잠수정이 투입돼 탐지된 목표를 정밀 식별하고 필요시 제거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 과정이 모두 원격 혹은 자율 모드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인명이 위험 해역에 직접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 구조의 강점은 속도와 지속성입니다. 유인 소해함은 기로의 위협 해역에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저속 운항이 필수적이지만 무인정은 손실 위험이 낮아 더 과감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또 소형 플랫폼을 다수 투입하면 탐지 범위를 한 번에 넓히는 swarm 운용이 가능합니다. 한화시스템즈가 개발한 전투형 USV에는 바로 이 군집 운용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 무인정은 서로 위치와 탐지 데이터를 실시간 공유하고 AI가 중복 탐색을 줄이며 효율적인 항로를 계산합니다. 이 시스템의 기반에는 고도화된 센서, 통신, 제어 기술이 있습니다. 해상에서는 3중 소나가 해저지형, 조류, 기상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탐지 모드를 바꿉니다. 통신은 저궤도 위성 네트워크를 통해 안정성을 높였고 파고 회피 기능으로 기상 불량 시에도 작전 가용 일수를 늘렸습니다. 제어 측면에서는 상태 기반 정비와 통합 기관 제어 시스템이 탑재돼 해상에서 실시간 상태 모니터링과 고장 예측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운영 중심 설계 덕분에 장기 운용 비용과 정비 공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무인 전력은 차세대 기뢰 대응함 사업과 직결됩니다. MSH2는 총 사업비 약 1조 7,800억 원 규모로 2025년까지 기본 설계를 완료하고 2029년 초도함을 인도받을 계획입니다. 이 신형 소해함은 기존보다 더 넓은 작전 해역을 커버하고 선체를 비자성 소재로 제작해 기로의 기폭 위험을 줄입니다. 중요한 변화는 이 함정이 USV, UUV의 모함 역할을 수행한다는 점입니다. 함정은 해역 가장자리에서 지휘, 통제를 담당하고 위험 해역에는 무인 플랫폼을 투입해 탐지와 제거를 수행합니다. 이로써 유, 무인 혼합 운용이 표준화됩니다. 이 체계가 실제 효과를 발휘하려면 작전 절차와 데이터 운용이 완전히 맞물려야 합니다. 2024년 부산 앞바다에서 열린 다국적 기뢰전 훈련은 이 점을 시험하는 자리였습니다. 17개국이 참가한 이 훈련에서 한국은 무인정과 소해함을 연계해 실해역에서 탐지 식별 중화 과정을 완주했고, 미 해군과의 연합 절차에서는 폭발물 처리 부대와 무인 수중체계 운영 부대가 호흡을 맞췄습니다. 훈련 데이터를 보면 무인 플랫폼이 만든 의심 지점의 80% 이상이 실제 기로의 위치와 일치했고, 일부 해역에서는 유인 소해함보다 30% 이상 빠른 속도로 경로 개척을 완료했습니다. 산업계의 역할도 주목할 만합니다. 무인 수상정은 조선 방산기업이 플랫폼을 만들고 전자통신기업이 센서와 AI 제어 시스템을 결합하는 방식으로 개발됩니다. 한화시스템즈는 자율군집 운용과 통합기관 제어를 구현했고, 대우조선해양과 한화오션 등은 USV와 UUV 플랫폼 설계와 제작을 담당했습니다. 이 같은 분업 구조는 개발 속도를 높이고 나중에 모듈 교체나 업그레이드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로의 탐색 모듈 대신 대잠전 모듈을 장착하면 같은 플랫폼을 다른 임무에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해외 사례와 비교하면 한국의 전략적 위치가 드러납니다. 미국과 영국은 이미 무인 기뢰전 체계를 개발해 운용하고 있지만 대부분 특정 임무에 특화돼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다목적 플랫폼에 모듈을 교체하는 방식으로 유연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동북아 해역의 특성을 반영해 센서와 AI를 최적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조류가 강한 서해와 수심이 얕은 남해 환경에 맞춰 탐지 알고리즘을 조정하고 경계값을 학습 데이터로 계속 업데이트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연합운용 호환성입니다. 한국 해군은 미 해군의 마크 18 소드피시, UUV와 같은 해외 장비와 연동이 가능한 통신 및 임무 데이터 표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다국적 훈련에서 데이터 손실 없이 임무를 이어받을 수 있고, 역으로 한국형 USV, UUV를 해외 해군이 도입했을 때도 호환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장비 수출이 아니라 운용 절차까지 패키지로 수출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덜 알려진 비화도 있습니다. 네이비시 고스트라는 명칭의 무인 해양전력 통합계획은 2022년에 시작됐습니다. 당시 해군 내부에서는 이 계획을 단발성 프로젝트가 아닌 장기 전환 전략으로 설정했고, ADD와 방산기업들이 개념 설계부터 동시에 착수했습니다. 2024년에는 UUV와 기뢰 전용 USV의 개념 설계 우선 협상자가 결정됐고, 불과 1년 뒤인 2025년에는 전시회에서 실물 설계가 공개됐습니다. 이 짧은 주기는 개발팀이 시험, 통합, 업데이트 과정을 거꾸로 계획해 일정을 압축한 결과입니다. 결국 이 모든 요소가 맞물리면 한국 해군의 기뢰전은 사람 중심에서 데이터와 AI 중심으로 전환됩니다.
유인 소해함은 지휘, 결심과 고난도 상황 대응에 집중하고 무인정은 반복 위험 임무를 맡아 전체 전력을 더 빠르고 안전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로의 제거뿐만 아니라 필요시 기뢰 부설로 적의 해상로를 봉쇄하는 역기뢰전까지 가능하다는 점은 전략적 억제력을 크게 높이는 요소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향후 과제를 세 가지로 압축하고 있는데요. 첫째, 무인 플랫폼과 신형 기뢰 대응함의 통합 운용 표준을 조기에 완성하는 것. 둘째, 실해역 훈련을 통해 AI 모델의 탐지, 식별 정확도를 지속적으로 높이는 것. 셋째, 유지보수와 원격 운용 인프라를 확충해 가용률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진행될 때 한국 해군의 무인 기뢰전 체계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안전하며 가장 효율적인 전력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